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방탄소년단 굿즈 이렇게 찍을 거고, 이렇게 두 개가 한꺼번에 왔고 이렇게 고무줄로 두 개가 같이 이렇게 묶여서 온, 온 거예요. 그래가지고 너무 좋았고요. 음, 너무 늦어가지고 제가 그 한 오 일이 걸려가지고 제가 그 뭐더라 분실된 줄 알았는데 다행히 왔네요. 어, 이렇게 두 개가 왔는데 이거는 다음 후기에서 올라갈 것 같고요. 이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어느 분이 오신지 잘 모르겠어요. 여기 주소가 있어서 오빠 팬스, 남, 윤기 오빠 팬스로 갔고 저를 위해 육백육십 원을 증납을 해주셨고요. 바로 뜯어볼게요. 으아, 으아. 어, 음, 포토카드인 것 같아요. 오, 뭐지 근데 이게? 아! 뭔지 알아요. 이건 방, 그 누구지? 십구기님, 아, 제가 이름을 까먹었는데 아무튼 그분께 구매한 게 왔어요. 잠깐 뭔가 덤도 주신 것 같은데요. 우선 이거는 나중에 보고 이거로 볼게요. 공개를 해도 되겠죠? 이거는 양화대교 <laughs> 우리 행복하자 행복하자. 아, 이거 시리즈인 것 같고요. 이거랑 이렇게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이건 판스들인데 이건 태형 오빠 판스, 태형 오빠, 태형 오빠, 태형 오빠, 지민 오빠, 지민 오빠. 제가요 최 차이가 다 태형 오빠인데 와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덤을 주셨고, 제 생각에는 네, 어딘지 알 것 같아요. 이거는 어, 원래 오포 구천 원인데 제가 지갑, 지갑을 해가지고 지갑비 오백 원 추가해서 구천오백 원으로 샀고요. 이건 시리즈예요. 너무 예쁘다. 미니 포카인데 제가 미니 포카가 별로 없는 거예요. 근데 이건 다 그냥 소장용인 것 같아요. 진짜 못 팔 것 같아요. 정말 정말. 이거는 바로 소장 직행입니다. 그리고 이거 이거는 다 자르고 제가 세트 세트마다 다 자른 걸 사가지고 이거를 출처를 몰라가지고 단면이네요. 헉, 너무 예쁘다. 출처는 제가 따로 물어봐야겠어요. 이건 다 시리즈인 것 같고요. 아, 정말 한 장씩밖에 없어서 중복이 없어서 다 제가 가져야 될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요. 어? 이거는 아까랑 시리즈인 것 같기도 한데 이것도 시리즈인 것 같아요. 아까 두 개. 네, 그리고 이것도 폴라로이드 시리즈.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, 진짜 인간적으로? 제가 말씀 안 드렸나 모르겠는데, 드렸나 안 드렸나 모르겠는데 요즘에 많이 구매했거든요, 엄청. 근데 진짜 너무 너무 예쁘다. 여기는 거의 어 너무 예쁘다. 엄청 차가워요 지금. 이게 밖에 엄청 차가운 날씨인데 밖에서 들어온 거잖아요. 엄청 차갑고, 어, 이거 뒷면 너무 예쁘다. 저는 약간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, 뒷면에. 이렇게. 어, 이것도 시리즈인 것 같습니다. 멤버별로 생일 적혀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. 너무 예쁜데? 여기 있는 도안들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, 여기. 그리고 거의 이제 세 세트가 남았는데 제가 세트를 총 다섯 개 정도 구입했을 것 같아요, 제 생각은. 근데 오피티 단계에서 와가지고 뭔지 모르겠어요. <clears throat> 개당 원래 한, 어, 개당 원래 한 이천 원, 이천오백 원 그 정도 하고요. 삼천 원인가? 잘 모르겠네요. 제가 네, 죄송합니다. 가격을 정확하게 말씀 못 드리는 점 부탁드리고요.
아니 근데 너무 이쁘다 도안들이. 제가 <clears throat> 너무 이쁘다. 어, 이거는 출처를 아는 것 같기도 하고. 제가 <gasps> 깜짝 놀랐어요. 태오파 아닌 줄 알았어요. 출처를 몰라가지고 따로 영상을 참고하거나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. 마지막이고요. 네, 진짜 너무 이쁘다. 시리즈네요. 진짜 여심 저격이다. 이렇게 해가지고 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진짜 돈까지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<laughs> 제가 이렇게 많이 받아도 되는 건가 모르겠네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구천오백 원이에요. 아, 너무 싼 것 같은데. 이렇게 해가지고 십십이님인가? 아, 죄송합니다. 십십이님이 아니고 어, 이름을 까먹었는데 아무튼 이렇게 있고요. 그러면 감사합니다. 안녕.